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천십팔 년 칠월 십구일 목요일날 이제 쥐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뭐 지금 현재 뭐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건강관리, 건강 꼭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도 많이 잡수시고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좀 시원한 곳에서 좀 휴식도 취하시면서 예, 활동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첫 번째 칠월 십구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거부의 카드가 나왔어요. 거부. 거부란 건 큰 부자가 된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뜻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길복궁의 카드고, 길복궁의 카드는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마스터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십구일 운세, 쥐띠의 운세입니다. 거부. 길성이 비쳐 임하니 거부의 운명이로다. 재물창고가 산고 같으니 부귀 영화가 으뜸이라. 남아가 뜻을 얻으니 홍진의 말을 달리게 되리라. 부부지간을 말하건대 백년을 활약하게 되리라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남아가 뜻을 얻으니 홍진의 말을 달린다 하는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요것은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말 타고 달린다는 거예요. 걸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마무지하게 위세를 표현한다. 내가 위세가 당당하다. 뭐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게 되면 거부의 운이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왕하고 돈이 안 나가는 거죠. 이거는 재물을 다 줬다는 것은 내가 갖고 있는 재물이 나가지 않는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사 무엇이든 간에 내가 소득과 결실을 풍성하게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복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복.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복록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잘 먹고 잘 산다 하는 뜻을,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기본적으로다가. 그 다음에 백마를 타고 빨간 관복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럼 백마를 탔다는 것은 내 신분이 상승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 빨간 관복이라는 것은 내가 더 크게 성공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소띠분들도 오늘 하루 전체적인, 전반적인 운세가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어, 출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이제 호랑이띠 오늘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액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액. 천액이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액운이 들어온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몸수 건강 너무 무리해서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보시면 이건 액운이 내려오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액운이 내려오는 형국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이든지 간에 좀 좋지 않은 일을 겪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사 무엇이든 간에 너무 서둘거나 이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 오늘은 어, 호랑이띠분들 욕심을 버리시고 순리대로 따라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욕심을 부린다는 것은 나에게 크게 이롭지 못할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분들 몸속 건강 관리하시면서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자축인묘 토끼띠 오늘의 타로운세죠. 토끼띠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고신의 카드가 나왔어요. 고신. 고신이라는 것은 내가 호래비쌀을 뜻하는 것이 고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래비쌀이라는 것은 외롭고 힘들다는 뜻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형국이고, 그래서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고 지치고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하루 전반적으로 운세가 그렇게 밝지 못하기 때문에 매사 조심하시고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특히 건강관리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토끼띠분들 오늘 유하게 이렇게 가시는 게 좋, 좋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끊고 맺는 것이 너무 분-, 어, 명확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로 인해서 내 곁에 다가올 사람이 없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곁에, 어, 사람이 더 다가오지 않는다면 더욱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고 오늘은 만사 좀 편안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예, 토끼띠분들도 오늘 몸수 건강 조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어요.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용띠의 오늘 타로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내가 칼날을 품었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날을 품었기 때문에 내가 몸수를 다칠 수 있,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몸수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매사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주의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뜻밖의 어떤 실패 또 실수로 인해서 내가 손해볼 수 있는 형국이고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아, 용띠분들은 부실도한 사기라든지 개인 간의 거래, 투자, 투기, 투자, 투기 같은 것들 좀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 일천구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구. 천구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천구도 역시 외롭고 쓸쓸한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는 형국이고 내가 같이 있을 사람이 없는 외로운 형국이라서 오늘 운세가 내가 다 처리해야 되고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피곤하고 힘든 하루라, 하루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뱀띠분들도 좀 욕심을 버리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우리 아줌마 펑펑 울고 있는 것 같죠? 달 보고 어, 외로움에 지쳐서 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 애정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예, 이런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서로 상대에게 마-, 어, 상처되는 말이라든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이제 말띠 오늘 타로운세죠. 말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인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인. 연천인 역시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 칼날을 품은 그런 형국이다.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칼날을 갖고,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다칠 수 있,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말띠분들 그림을 보시게 되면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그런 운을 그, 그림을 그려놨다는 거예요. 부처님 전에 기도한다는 것은 운이 좋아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나쁘기 때문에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도 오늘 전반적으로 무엇이든지 간에 조금 순리대로 욕심은 버리시고 되어지는 대로만 풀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대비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월 십구일 에, 양띠죠. 양띠. 양띠의 오늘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역의 카드 나왔어요. 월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역마성을 뜻하게 돼요. 역마가 내렸기 때문에 내 역마살을 갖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바쁘게 바쁘게 돌아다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쁜 하루가 됐기 때문에 건강관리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내가 바쁘긴 바쁜데 양띠분들 내가 노력한 만큼 그 이상의 효과는 좀 거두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움직인 만큼은 들어오는데 그 이상의 효과를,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에, 오늘 양띠분들 열심히 활동하시는 건 좋지만은 괜히 남의 일에 나서서 내가 해줄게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실리가 없고 어, 크게 없는 형국이라서 남의 일에 관심 갖지 마시고 내 일에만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칠월 십구일 음, 원숭이띠 타로운세죠. 아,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반환의 카드가 나와서 반환. 반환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 내가 성공을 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반환살이라는 것은 내가 승진을 하는 것이고 출세하는 거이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하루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예, 구할 수 있고 또한 다 모든 것을 음, 이룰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직장 다니시는 분들 어, 어떤 직장 내에서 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그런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월 십구일 아, 닭띠의 오늘 타로운세죠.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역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살을 뜻하는 것이고 내가 바쁘게 바쁘게 돌아다니는데 이 연천역은 내가 아무리 바쁘게 돌아다녀도 큰 이득이 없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다만 급하게 급하게 에, 내가, 어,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들만 처리하는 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꼭 처리해야 되고, 어, 그런, 그런 급한 일, 일들만 일단락 지으시고 너무 급하게 처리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갖고서 충분하게 에, 검토한 다음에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닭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운세는 바쁜, 바쁜 운세이기 때문에 건강관리, 체력관리 잘 신경 쓰시면서 오늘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닭띠분들 크게 욕심만 부리, 부리지 않는다면 큰 손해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리대로, 어, 되어지는 대로 따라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칠월 이제 십구일 이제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예의 카드가 나왔어요. 월천예. 천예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을 뜻하기 때문에 이 천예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어, 이 전반적인 운세가 좀 편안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천예가 들어왔기 때문에 예능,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예술을 하시는 분들 조금 더 좋은 운세고 내가 활동하는데 더욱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말을 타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으로 유유자적하게 돌아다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가 편안한 운세이기 때문에 개띠분들 매사 이렇게 운세가 편안할 적에 적극적으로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자신에 대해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칠월 십구일 돼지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철랑의 카드가 나왔어요. 철랑. 철랑이라는 것은 내가 무당이라도 불러서 푸닥거리도 해야 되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당을 불러서 굿을 한다는 것은 내가 어, 상당히 어려운 운세라 보시면 되겠죠. 굿을 할 정도라게, 정도라면 내가 인간의 노력으로 다 한다 하더라도 크게 얻을 것이 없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히 투자 투기 하시는 분들, 개인 간에 거래하시는 분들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돼지띠 분들은 오늘 하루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건강관리, 사고수 관리도 잘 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좀 여유 있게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와, 오늘 너무 욕심만 가지고 무리수를 띄우신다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 이 점을 명심하시고 오늘 조금 여유 있게 여유를 가지고 마음적인 여유를 가지시고 매사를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칠월 십구일 어, 목요일 쥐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아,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라는 것은 전반적인 분위기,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처한 환경, 내가 갖고 있는 여건, 능력을 다 어, 플러스해서 내 스스로가 오늘의 운세를 디자인한다, 미리 대비한다는 그런 뜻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